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겨가 시날 평야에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 인생들의 죄악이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홍수 이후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놀라운 것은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듯이 삼 절과 사 절로 그들이 말로 먼저 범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삼 절로 그들이 서로 말하되, 또 사 절로 또 말하되, 그들이 말합니다. 언어에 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가운데 홍수 이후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들의 죄악은 무엇이냐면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 우리가 이름을 내자. 이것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자라는, 어, 인간의 교만한 인본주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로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아담이 범했던 똑같은 죄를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죄악을 범하고 맙니다. 두 번째 그들의 죄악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것은 흩어지라는 명령입니다. 땅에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러나 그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그렇게 하늘의 탑과 하늘의 성읍을 쌓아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얼마나 악한 역사가 일어난지, 얼마나 사단이 교만한지, 얼마나 사단이 교묘한지, 얼마나 사단이 악한지 하나님의 명령과는 정반대의 행동을 하게 하고 정반대의 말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놀랍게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은 어, 우리가 바벨탑이라고 이야기되어진 것이 하나만 쌓인 게 아니라 성경을 보게 되면 그것이 많은 곳에서 세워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읍과 탑을 건설하자. 단순히 하나의 성읍을, 하나의 바벨탑을 쌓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성읍과 수많은 탑을 쌓아 인간의 교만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긴장하기를 원하는 것은 그들이 말로 먼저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늘 기도하였듯이 하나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먼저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행동이 있기 이전에 말로 먼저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내 입술 가운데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가 여호수아 갈렙처럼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말을 선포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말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 우주를 창조하신 말씀의 권능으로 우리의 입술 가운데 믿음의 말이 선포되어지며 약속의 언약이 머무르며 하나님을 부르짖는 믿음의 입술을 심령에 새롭게 되어지는 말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